남북관계가 지금 장기간 경색돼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는 경색된 남북관계를 뚫기 위한 다양한 평화협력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중에서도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은 올해 최초로 남과 북의 청년들이 요리를 주제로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 남과 북이 만나야 합니다. 먹거리로 만나고 또 농업으로 만나고 또 체육과 관광으로 나아가서는 경제와 정치로 만남이 이어져야 합니다. 그래서 경기도가 준비했습니다. 미래 세대인 청년들이 함께합니다. 작게 시작하지만 이것이 단초가 돼서 마중물이 돼서 2021년, 22년 큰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연결하겠습니다. 필요하면 개성에서, 필요하면 평양에서, 또 북의 청년들이 내려올 수 있다면 서울에서, 수원에서 이렇게 멋진 행사로 이어가고 싶습니다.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은 있지만 이 단초가 미래의 남북관계 새 틀을 만드는 경기도형 농업교류의 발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또 관심 갖고 지켜봐주는 경기도민과 전체 국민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